리나, 학교에서 만나.
어, 이따 봐.
어, 아직 안 가져가는 거야?
어, 이거 뭐 입고 사진 한번 찍어야지, 이따가.
음, 자켓 같은 거 필요하면 전화하고 엄마한테. 음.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지금 집 앞 단골 꽃집에서 꽃 찾아서 지금 린이네 학교로 가고 있어요. 졸업식에 꽃은 꽃다발이죠? <laughs> 네. 친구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고 기대하면서 갔는데 정말 내 아들이지만 졸업식 날까지 이 지각을 하는 센스는 정말 누구 닮은 <laughs> 것인지. 오늘도 학교 오라는 시간보다 좀 모질라게 나갔어요. 아유, 정말 속 터져 정말. 예. 사실 리니가 그 합격자 발표 나고 나서 굉장히 바쁘기는 했거든요. 놀 거 놀아야지, 또 불러주시는 데 있으니까 미미미누도 나가야지, 유니브 클래스도 <laughs> 나가야지, 제니파크랑 콜라보도 해야지, 막 이런저런 상황들이 있어서 좀 많이 바쁘긴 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졸업식 날이라고 저도 리니도 뭔가 이렇게 딱히 준비를 하지 못했는데 그냥 참석하는 데 의의를 두고 <laughs> 가서 열심히 축하를 해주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춥습니다. <laughs> 정말 올겨울 정말 춥다 춥다 하면서 안 추웠는데 우리 아들 졸업식 날 이렇게 최강 한파가 올 줄이야. 제가 올겨울에 봤던 낮 기온 중에서 제일 낮은 기온인 것 같아요. 영하 칠 도요. 아, 오늘 쾌청하니 날씨는 공기는 너무 좋은데 어휴, 밖에서 막 운동장 이런 데서 막 대기할 생각하니까 참 생각만 해도 막 뼈까지 시려오는 느낌이에요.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도 오시고 싶어하고 어, 축하해 주시는 지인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아, 오늘 추워서 정말 어, 오시라고 말씀 안 드린 게 신의 한 수 같네요. 어제 린이 마지막 등교 시켜줬는데 오늘 또 왔습니다. <laughs> 린이네 학교에. 근데 이제 진짜 올 일 없겠죠? 어. 오늘 저는 졸업식에 남편이랑 같이 왔는데 린이 친구들도 아빠랑 같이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엄마들끼리도 사진 찍자고 막 얘기했었는데 <laughs> 찍을 수 있을까요? 제가 튤립 많이 넣어달라 그랬는데 튤립도 많이 넣고 여기 붓꽃도 있고 오늘 예쁘네요. 요것도 너무 예쁘고 이거 설유화인가? 그렇거든요. 사진 잘 나올 것 같죠? 네, 빨리 학교로 걸어가야겠어요. 어우 추워. 네, 학교 도착했습니다. 오늘 졸업식이라 <laughs> 플래카드 걸어놨네요.
위 사람은 본교에서 삼 년 동안 모든 과정을 성실하게 수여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함께 시험을 준비하던 고단했던 순간들.
자, 부모님께 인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아들 여기서 사진 찍다 제일 마지막에 나갈 겁니다. 친구들이랑 지금 천 장은 찍은 것 같아요. 고등 졸업식이 더 활기 있고 재밌네요. 중등 졸업식 때는 어린 느낌이었다면. 하나, 둘. 마이린이요? 유튜브? 아, 사진은 지금 일억 장을 찍고 나와서 졸업장 처음 보네요. 린이 졸업장하고 어, 린이 공로상 받았네. 몰랐는데. 우리 린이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자.
아, 졸업이구나. 아, 손 시려.
어, 춥다 춥다.
어.
일로 와. 단추 좀 잠그고 가.
어, 아니, 반주 안 상관이야.
아니, 이거 바람이.
아니, 그냥 손만 시려.
네, 졸업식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어, 너무 추운데 있다가 지금 와서 살 것 같아.
어, 오늘 너무 춥다. 어, 전날에 눈이 완전 와가지고.
음.
근데 날씨는 너무 좋아.
어, 오늘 공기는 아주 청명하지.
그 하늘 구름, 어, 공기는 너무 좋아.
음.
어,
근데 강당에서 사진 찍을 때는 하나도 안 추웠거든?
어,
근데 막 밖에 나와서 그 복도에서 찍고 막 교장선생님도 만나고 막 이러는 사이에 너무 추워가지고 거기가.
그렇지.
응.
예, 야외가 너무 춥더라고.
우리 아들 오늘 사진 한 몇천 장 찍는 줄 알았잖아.
진짜, 어, 아니, 그 진짜 그 정도 찍은 것 같아.
어. 오늘 다른 엄마들한테 연예인이라고 <laughs> 얘기 많이 들었어, 진짜.
어, 어. 아 근데 다 공통적으로 보면은 이제 사실 한영 애들은 삼 년 동안 봤잖아.
응. 응. 응.
별로 안 신기해. 너무 익숙해.
응. 응.
근데 보통 이제 내 동생이 진짜 팬이다.
어, 어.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 오늘.
어.
어, 그래서 아, 그렇구나.
오늘 형제 자매 뭐, 어, 동생 언니 막 이렇게 많이 찍었지.
음, 음, 그런 사람들이 나를 많이 좋아해 주는구나.
응. 응.
한영에서 우리 지내다 보면은 이렇게 막 무리도 좀 많이 나눠지고 해서 다양한 애들하고 막 얘기를 나누기가 쉽지가 않아.
응. 응.
어, 보통 고착화 되니까 어차피 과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아, 그치 또, 어, 음. 아, 언어과끼리만 놀기도 하고, 음.
어, 근데 이제 졸업식 때 이렇게 많이 섞여가지고 이제 평소에 좀 얘기 못했던 애들도 좀 이제 만나서 간, 간만에 얘기하고 하니까 어, 어, 되게 좋았어.
음. 어, 다 한 공간에 밀어놓으니까. 음.
오늘 또 사진 많이 찍었으니까
일 킬로미터 앞에.
음, 음.
사진 보내주면서 또 연락하고 해야지.
아, 그러네.
음,
그런 연락만도 또 며칠 걸리겠다, 리나.
그치.
음.
하여튼 정말 재밌는 졸업식이었다.
음.
아니, 그리고 에이치씨오가 너무 좋았어, 나는.
음. 아, 그 그대에게 연주할 때?
어, 그대에게 연주해주는 거 너무 좋았어.
어, 노래 부르고 싶었는데 아무도 노래 안 부르더라고.
아, 그치.
내 삶이 끝나는 날까.
그게 엄마만 좀 놀아본 사람이어서 그래.
아, 다 저기 모범생 부모님들이셔가지고.
어, 다 그런가 봐.
어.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그거 뭐지? 안녕은 영원한 그 노래 나왔으면 다 울었을 건데 진짜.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어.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노래방 엔딩곡인 줄 알.
함께했던 시간도 나나나나나나나나 너네 나나나는 앉아서 떠나야 해요.
어. 남기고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엄마도 오랜만에 다른 학부모님들 만나서 인사 반갑게 나눴지. 학교 회의 갔을 때 만났거나 뭐 이래서 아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동안 서로 입시 결과도 잘 모르고 하니까 또 연락하기도 뭐하고, 어, 또 너랑은 잘 모르는 친구인데 엄마만 아는 사이 뭐 이런 친구들도 있잖아.
음, 그치, 그치.
음, 그래서
어쨌든 재밌었다 졸업식.
음, 음, 다른 엄마들이 막 린이 너무 잘했다고. 근데 제일 늦게 합격해가지고 인사 많이 받았어, 리나.
어, 그치. 이게 십이월 달에 합격한 건 이미 끝난 떡밥이거든.
음.
근데 내 떡밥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laughs> 어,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아직 미미미누 영상이 막 돌아가고 막 이러면서 살아있어.
어, 어, 미미님 영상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
음. 마지막으로 우리 마이린 졸업식 소감.
네?
음.
몰라, 나는 잘 실감이 안 나, 이게. 나는 졸업한다는 게 이제 내일부터. 왜냐면은 어차피 수능 끝나고 방학할 때부터 학교를 오랫동안 안 갔기 때문에 대학 가야지 좀 실감이 나겠지.
음. 음.
졸업한 게. 어쨌든 나 이제 소속이 없어졌어.
그치, 또.
나 이제 나 이제 백수야, 백수.
어.
무직 백수.
지금 잠깐 무적자인데. 음.
어, 무직 백수가 됐는데 어쨌든 어쨌든 한영외고에서 진짜 삼 년 동안 개고생했지 진짜.
<laughs>
어, 나 진짜 힘들었어. 근데 맨날 어, 일 년에 네 번씩 중간 기말 중간 기말 뭐 수행평가 뭐 또 어, 진짜 막 너무 정말 휘몰아쳤는데 한영외고 그래도 이렇게 삼 년 동안 잘 버텨준 것 같아서 내가 내 자신이 조금 어, 내 자신이 좀 자랑스럽고 또 그만큼 다른 친구들도 나보다 더 고생한 친구들 훨씬 많으니까 어, 그 친구도 정말 대단한 것 같고 어쨌든 하나의 그런 하나의 집단 내에서 삼 년 동안 이렇게 막 벗고 지지고 막 섞이고 어, 같이 지낸 그런 친구들한테 정말 고생했다고 전달을 하고 싶고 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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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를 칭찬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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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들 진짜 수고 많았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 막 축사랑 회고사 그런 거 들으니까 또 한영폭이 좀 차더라고.
음. 음. 음.
또 이제 또 한영 출신끼리 서로 당겨주고 밀어주고 그래야지.
음.
나 한영외고 홍보도 많이 하고 한영외고 좀 많이 와주세요.
음.
진짜 좋은 학교니까 저 연대 보내준 학교니까 많이 와주세요.
<laughs> 음. 음. 네, 지금도 공부하고 있어요. 우리 예비고삼 친구들.
파이팅. 저 이제 한영외고 삼십사 기, 삼십사 기가 이제 입시반으로 <laughs> 투입되는데 삼십사 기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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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팀 공칠 화이팅입니다.
네.
음, 마이린처럼 끝까지 하다 보면은 정말 좋은 결과가 짠하고 나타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 마이린 졸업식은 여기까지.
네.
안녕.